안녕하세요, 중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네, 이게 레고 세상의 역습 레고월드란 게임인데, 이게 요즘 그렇게 외국하고 한국에서 핫하다는 게임이래요. 이게 왜 핫한가 생각을 해보면 아무래도 마인크래프트라는 원조 게임이 있기 때문에 핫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아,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하기, 우리 보고 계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굉장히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이 또 과연 마인크래프트랑 좀 다른 느낌이 나야지 좀 제가 게임 플레이하는 사람 입장으로는 재밌게 할 것 같아요. 해봅시다. 빵! 오! 뭐야? 무인도야 맵이 왜? 이게 여기서 여러분들 캐릭터를 바꿀 수 있더라고요. 저는 어, 할아버지 멋있으신데? 괜찮은데? 이거 할아버지 아까, 할아버지 아까 똑같잖아. 오케이, 이 할아버지로 하겠습니다. 그럼 맵 좀 바꾸자. 야, 맵 뭘로 할까? 맵 찾기, 맵 돌려. 렛다! 좋은 맵! 아니, 장난쳐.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으란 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야. 너무 무난해. 여긴 너무 무난해. 아니야, 아니야. 저 뭔가, 아니야, 아니야. 요, 아니, 무인도 말고! 아니, 이런 맵 싫어, 이런 맵 싫어. 뭔가 그 깔쌈하면서 분위기 있고, 그런 거 있잖아. 왜 눈맵도 있고, 막 그 세계의 대지와 모든 게 싹 보이는 그런 거. 아우, 여기는 뭐, 토사물 같냐. 어. 자연이 있군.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내가 원하는 맵이 아니야. 내가 원하는 맵을 보여달라고! 이런 맵 싫어! 이런 맵 싫어! 최소 천오백 년도 중국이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내가 원하는 맵이 안 나와. 뭔가 딱 그런 느낌이 있다니까? 제발, 제발, 제발. 아니야, 아니야. 지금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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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이거 여러분들, 내가, 제가 딱 원하는 맵은 뭔가 딱 봐도, 아니, 이런! 딱! 아, 젠장. 이 세상에 내가 원하는 맵은 없는 건가? 오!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한데, 약간, 저러면서도 용암이 있고, 그냥 자연이 있고, 어두운 세상도 있고, 눈 세상도 있는 거. 그런 거 없냐? 그런 뭔가 판타스틱한 거. 와! 야, 이거 맵 멋있다! 오케이, 일단 제가 원하는 맵은 절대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Go to World! 가봅시다. Go to World. 한번 가보자. 일단 약간 이런 느낌으로. 우와! 사람 뒤지겠다! 물러! 물러! 아! 아! 뒤진다! 아! 죽기 싫다! 뭐야? 아, 그냥 살려주는군요. 아, 살아나는구만. 이게 뭐, 이렇게 움직이면 화면을 조정하면서 하는 거구만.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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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오케이. 와, 일단 캐릭터가 걸을 때마다 효과가 레고들이 튀어나와요. 야, 너 나 얼굴 봐봐. 아, 제, 죄송합니다. 할아버지, 저, 죄송합니다. 예. 오, 사람이다! 사람이다, 저! 사람이다, 사람이다! 사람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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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다. 안녕? Wow! This is my girlfriend! 로버! Wow! 야, 여자친구 만났어. Hello? Hello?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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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일부러 때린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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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부러 한 거 아니야! 일부러 한 거 아니야! 일부러 한 거 아니라고! 아! 곰탱이도 있잖아! 뭐야, 이거! 씨, 쳤어? 야! 이 자식아! 절로 가! 야! 아! 죽었어! 어떡해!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와, 곰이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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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타고 다닐 수 있나? 안녕, 고마. 이. 와! 개쩐다! 이거, 볼, 볼리면, 와우! 뭐, 뭐냐, 이거? 때릴 수 있냐? 아, 이게, 이게 마우스가 이렇게 누르면 내리는구나. 오, 곰, 곰탱이. 얘, 이거 뭐냐, 이거? 아, 이게 그냥 이렇게 하는 거구나. 곰탱이 못하나? 야, 너 곰탱이 못하냐, 이거? 곰탱이 공격은 안 되나? 오, 있다, 있다, 공격 있다. 으앙! 내가 탄 곰이 세계 최고 곰이다! 으앙! 으앙! 진짜 더럽게 못 때리. 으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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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물었어! 으앙! 으앙! 아! 아! 이 자식! 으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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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들끼리 안 싸우나? 안 싸... 어머, 내가 싸움을 붙였네. 난 몰라. 이거, 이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짠! 아, 여러분, 아이템이 나오네. 어! 왼쪽에 뭔가 올랐어요. 뭐지, 이게? Edit block? 와! 블럭 만들 수 있다! 야, 사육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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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쩐다. 어, 뭐야. 아니지. 오케이. 야, 사육장 만들었어! 곰탱이들아, 싸우지 마! 뭐하니? 뭐야, 너? 응? 응? 뭐해? 조용히 해, 이 자식아! 야, 씨, 야! 미쳤냐? 미쳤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좀, 씨. 곰탱이가 좀 이상해, 여러분들. 예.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오, 이상한 게 있어. 아, 이게 레고월드라 그런가? 뭔가 희한한 게 많은데? 와! 돈이다! 오케이. 자, 돈 먹고. 돈 주세요. 와, 개쩐다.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뭐야? 에? 추파춥스 아니야, 이거? 뼈! 뼈! 아, 이런, 이런 거 추파춥스도 있구만. 곰탱이가 있습니다. 와! 돼지도 있다. 와! 와! 야, 저거 타볼래, 저거 타볼래. 돼지야, 일로와! 어디가? 내가 너 타고 놀 거야, 일로와! 돼지야! <laughs> 아싸, 돼지! 피강!
오케이. 자, 돼지를 먹었습니다. 왜 이상한 소리 내지 마! 아, 자식 말이야. 왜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거야? 어우. 보자. 뭐죠, 이건? Rainbow Forest? Wow! <laughs> 보자, 이게 뭐지, 이게? 야! 잠깐만. 상자 좀 열고 갑시다. 아! 아! 상자! 아! 아! 젠장. 자, 여기서. 에. 짜! 짜! 뭐야, 이거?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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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마우스 방향에 따라 공격이 다 바뀌는구나. 오, 개신기해. 야, 저거 뭐냐? 야, 저기 스켈레톤 있다! 스켈레톤 있다! 야, 스켈레톤 있다! Hello! Skeleton! Wow, you boxing? You boxing? You boxing! You come on! 와, 진짜 skeleton이야! 아! 아! 야, boxing! Yo, come on, come on! Yo, boxing, so 비스트! Yo, come on! <laughs> 다들 가뿐하구만. 혹시 creeper도 있나, 여기? 여기 creeper도 있는 게 분명한데. Creeper도 있는 게 분명해. 오, 굴삭기, 굴삭기, 이거 탈 수 있다, 탈 수 있다, 탈 수 있다! 탔다! 와, 이거 탈 수 있어. 개쩐다. 이거 뭐 공격도 있나? 와! 밀어버려, 밀어. Wow! Wow! 어, 잠깐만. Hello? Hey! Hey! You second girlfriend? Dino Tracker? Oh! Second girlfriend, come on! Hey! Hey, hey, follow me, follow me! Hey, follow me! Hey! Hey! Follow me, follow me! 뭐 없나, 이거? 아니, 이거 아니야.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야. Follow me, hey! 이게 여자, 여자친구가 안 따라오는데, 여러분들? 가발이다. 이거 있냐? 오! 아니, 안 바뀌네, 이건. 이거 뭐 바뀌는 게 없네요, 일단 지금. 저, 뭐야. 어? 잠깐만요. 왜 이래, 이거. 샥. 됐다. 잠깐만요. 어, 어, 복장. 복장. 어, 이렇게 복장도 바꿀 수 있네. 어, 끔찍해. 이거 팔다리하고 온몸 바꾸는 거잖아. 어? 아무것도 없는데? 에이, 별로 멋있는 게 없어. 에이, 별로 멋있는, 안 돼! 아저씨! 대머리가 됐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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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대, 아저씨 대, 아저씨 대머리, 아저씨 대, 야! 야, 봐봐, 대머리 되니까 여자친구 지금 도망갔잖아, 지금! Second girlfriend 도망갔어! 뭐야? 와, 개쩐다. 원숭이도 있냐? Hey, monkey! 아닌데? 얘 원숭이가 아니라 거의 공룡 아닌가요? 신기하게 생겼네. 와, 쩐다, 이게. Hey, monkey! Hey, monkey! 와하! 오가가가가가! 이 새끼야! 자식이 말해! 야, 짜, 짜! 봤지? 아니, 이게 원숭이들은, 뭐더라? 체계가, 싸움 체계가 강해서, 이렇게 내가 힘을 보여주면 다 내 친구가 되자고 할걸? 봐봐. 따라오지?
봐봐, 봐봐. 지금 친구하자고 따라오잖아. 내가 제일 세다고 인정한 거예요, 여러분들. 예. 지금 이게, 지금 내가 제일 세다고 인정을 한 거예요. 음. 아, 쫄아서 이제 다 안 오네. 예. 아니, 뭐 때리려고 하니, 여러분들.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원숭이들은 여러분들 제가 센 걸 인지한 거예요. 월 우드랜드? 우드랜드 나무 세상이라고 하네. 안녕, 원숭이야. 내가 저쪽, 저쪽 나무 숲의 지배자였단다. 쩐다. 야, 뭐 신기한 거 더 없냐? 뭐야, 이상한 거 겁나 많이 있다. 뭐야? 저 뭐야? 저 누가 타고 있는데? 내가 잘못 보고 있나? 내가 안 타고 있는데? 저 누가 타고 있잖아, 지금. 야, 아까 움직였어, 저거. 누구야! 누가 내 트래커 아까 장난쳐! 아무, 아무도 안 타는데? 뭐지? 아까 요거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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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타고 있었는데? 뭐지? 어, 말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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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다! 말아! 말아! 내 말이 되지 않으련! 말아! 내 말이 되지 않으련! 이거 못하냐, 이거? 아이, 이 당당이가, 아, 내, 내 거! 오케이. 내 말로 바꿨구만. <laughs> 모든 건 내 것이다. 가자. 자, 말 탔고. 그러면, 어, 어, 따라오지 마, 이 약탈자 자식들아! 어, 개쩐다. 야, 말도 탈 수 있어. 와. 아, 아, 아. 말 위에서도 아이템이 먹어지네요. 어, 뭐야. 양도 있네. 야, 빵치기! 어, 말 부딪히기만 해도 데미지 주네. 빵치기! 가! 일단 여기 나무 세상이고, 이거 분명 용암월드도 있지 않냐? 용암. 일단 내 목표를 정해야겠군. 어, 일단 이 세계는 내가 점령했어요, 여러분들. 이 세계에서 날 이길 사람은 없구만. 오, 저기 성 같은 거 있다. 오. 용암지역 가면 용 탈 수 있다고? 레알? 용가리야! 와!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 라이트 형제님의 유품? 설마 이거 라이트 형제님의 유품 그거냐? 와! 와! 와, 현대문물! 개쩐다. 레고에서 이런 것도 했어? 현대문물! 역시 현대문물이군. 자, 용암 찾으러 떠납시다. 와! 말도 안 돼! 우후! 용암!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야, 저거 뭐냐? 보자. 어, 야, 어떻게 내려가, 이거? 근데? 큰일 났다, 얘들아. 어떻게 내려가지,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이거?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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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요. 내, 내, 내려. 내릴 땐 역시 멋있게 내리기! 아! 그렇지. 야, 낙하 데미지가 없네. 오케이. 자, 낙뎀이 없어요, 게임이. 게임이 낙뎀이 없어요. 비행기는 안 부서졌고. 오케이. 여기 뭐 얼음 괴물 같은 거 살 것 같았는데, 없나? 없나? 어, 저 아저씨 있다, 아저씨 있다, 아저씨 있다. 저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뭐야? 전사잖아? 너 싸움 잘하냐? 킹! 왕이시여! 야, 왕이야, 왕! 왕님! 왕님 왜 여기서 이러고 있습니까? 왕님, 절 따라오세요. 자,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왕님 따라오라고요. 왕님 따라와요, 따라와요, 왕님. 아니, 도망가면 안 돼요, 왕님! 이 세계는 위험해! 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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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님 따라오라잖아요, 왕님! 왕님! 왕님, 그러다 명치 더 맞아요! 왕님! 왕님! 야이씨! 왕님! 왕님! 야, 꽝! 야이씨! 이씨, 죽었어, 이씨. 야, 야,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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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말, 일로와. 야, 말, 일로와. 자, 여러분들 왕잡기 프로젝트. 자, 시작합니다. 왕아! 어디 갔어? 왕님! 저기 있구나! 왕님 어디 가십니까? 저랑 놉시다! 왕님! 왕님! 도망가지 마시옵소서! 왕님! 야! 왕님! 왕님을 보라라! 왕님! 뭐야, 말 공격 안 되잖아, 젠장. 네, 말 공격이 안 되네요. 야, 왕 계속 도망가, 치사하게. 왕아! 왕님! 이씨! 이씨! 아이씨! 왕! 자! 안 돼! 왕님! 그니까, 마, 말을 들었어야지. 난 잘못 없어. 나 잘못 없어. 나 잘못 없어. 음. 야, 왕이 나한테 안 따라왔어! 내가 지켜준다고 했는데 말이야. 근데 여기 약간 세계가 이상한데? 이게 뭐예요, 이건? 짠! 짝! 아무것도 안 줘. 뭐지? 이, 이 세상 뭐지? 곰이다. 곰. 캔디 세상이구나, 여기가. 와우! 왕관 쓸 수 있다고? 왕관? 왕관. 잠깐만, 왕관. 야, 왕관 안 주는데? 이거 여러분들 왕 죽이면 뭐 주는 거 없습니까? 뭐야? 뭐지? 뭐지 방금? 어, 싫어, 싫어, 싫어. 어, 어, 싫어! 어, 어, 이거 할래, 어, 어. 이게 뭐 주는 게 별로 없어서 딱히, 예. 이게 안 주네? 아, 주워야 된다고? 아, 레알? 아, 캐릭터를 만나면 돈을 주고 그 캐릭터로 바꿀 수 있어요. 뭐야, 얘는? 얘는 봐봐. 보면 나 막 주먹질 하자니까? 야, 야, 너 뭐야? 너 죽이면 너 모자 주냐? 모자 갖고 와! 모자 갖고 와! 모자 갖고 고! 와, 왜 이렇게 안 죽어! 오케이. 미노타우루스네요. 자, 모자 어떻게 줍냐? 먹은 건가? 모자. 없는데?
야, 안 주잖아, 봐봐. 야, 모자 안 줘. 야, 모자를 안 주는데? 야, 모자 안 줘. 예. 잠깐만요. 예. 모자, 모자가 안 주는데, 그럼 이거 왜 아무것도 안 주는데 왜 잡는 거예요, 그러면? 뭐야, 이건 또? 와, 헬리콥터도 있네. 먹었다고? 아니야, 먹었으면 저게 써줘야 되잖아. 안 써졌는데? 이, 이, 오케이. 이건 또 뭐냐? 헬리콥터? 씨에이피에서 있다고요? 캡. 잠깐만, 모자. 잠깐만요. 모자가, 모자, 모자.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모자, 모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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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모자, 모자. 모자가, 모자가, 모자야, 모델. 캐릭터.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이거! 살 수 있네? 와! 와! 뭐야, 이거? 야, 다 살 수 있는 거야? 나는 왕이 되겠다! 왕이다! 와, 와, 왕 됐어. 진짜 왕 됐는데? <laughs> 이 나라는 내 것이구만. 야, 뭐야, 이 진짜 왕 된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뭐예요, 이거? 무슨 모델이야, 이거? 이. 뭐지? 뭐지? 뭔가요, 이거? 뭐야? 너 뭐니? 캐릭터야, 너 왜 그래? 캐릭터야? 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야, 이거 왜 이래? 잠깐만. 캐릭터가 굉장히 이상한데? 자, 이거 하고, 그러면 이엑스티. 아, 오케이, 이제 됐다. 아, 이제 됐네. 오케이. 아, 이 캐릭터가 능력이 있네. 어, 이거 그러면 왕이 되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와, 씨. 와, 헬리콥터도 있어. 야, 용가리 없냐, 용가리? 용가리 한번 보고 싶은데. 아, 스페이스바 누르면 올라가네. 용가리야! 용가리 한번 보러 갑시다. 와. 야, 용가리 한번 보고 싶은데, 진짜. 용가리야! 이게 스페이스바 누르면 내려가나? 아니, 올라가네. 자. 야, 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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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와. 와, 헬리콥터 쩐다. 뭐냐? 와! 와, 과자집, 과자집, 과자집! 헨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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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헨젤! 야, 과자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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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자집. 우와. 들어가도 되나? 들어, 들, 들, 들어가, 들어가도 되나요? 상자가 있네요. 들어, 들어가도 되나요? 어디로 들어가죠, 근데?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이건? 입구가 없어. 저기 잠깐 실내 좀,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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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를 못, 못 들어가야 돼, 여러분들. 어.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짜! 우와, 왕은 우, 우, 우산 써. 와. 아, 굴삭기를 써야 돼? 굴삭기가 필요하구만. 와, 여기 과자 세상이네.
뭐야? 포레스트? 정글? 잠깐만요. <clears throat> 곰이 있고. 야, 용가리는 안 보여, 용가리는. 용가리야. 곰밖에 없어, 무슨. 어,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와, 햄버거도 만들었네. Hello! 야! 세 번째 여자친구를 드디어 만났어! 서퍼걸. 잠깐만, 이거는, 어, 아싸, 세 번째 만났다. 아싸. 보자. 가방, 아이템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 와, 이렇게 내가 변신할 수도 있네. 자, 일단은 그러면 원하는 걸 하나 꺼낼까? 아니, 아니, 오케이. 아직 끝날 필요 없구만. 빨간 지역으로 가세요. 빨간 지역? 우와씨. 일단 곰탱이 한 마리 타고 가자, 여러분들. 사람들이 원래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 야, 곰탱이 갖고 문 열 수 있지 않을까? 가자, 가자, 가자. 곰탱아, 곰탱아, 너 혹시 이거 문 못 여니? 뭐야, 이거 문 열려있는데? 잠깐만요. 이거 문 열려있는데? 야, 이거 문 열려있는데? 뭐야, 이거? 안에 누구 있나요? 누구 있나요? 오케이. 그렇지. 왔다. 뭐야, 이거? 이. 오! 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뭐야, 뭐하냐? 어? 뭐야? 야, 총도 있어, 이거? 레알? 총. 총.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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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쩐다. 아이템. 와! 와! 와, 레고에서도 총 쏴! 우와! 잠깐만, 잠깐만요. 야, 이게 보급품이구나, 이게. 자, 뭐 없나? 고마! 탕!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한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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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자식아! 아! 아! 빠시! 점프! 야! 야! 이 곰탱이 자식아, 점프! 어, 곰탱이가 이렇게, 이렇게 분리되네. 음, 대단하게 분리되는구만. 이게 총을, 아, 이게, 그, 아, 근데 이게 한 발씩 쏠 수 있네. 어, 근데 신기하다. 이게 총이 있구나. 우와. 야, 레고에서 총이 나갈 거란 생각은 못해서 그냥 모형이겠지 이렇게 했는데 총알이 나가네. 우와, 씨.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저는 지금 용가리 보러 왔거든요. 용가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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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니? 말인데? 용가리야! 용가리! 과자집이고, 여기가. 아, 저 분홍 색깔이 과자집이네, 그냥. 예. 바주카도 있다고? 레알? 와, 씨. 바주카도, 바주카도 있답니다. 자, 일단 걸어가면 너무 느리니까. 말아! 넌 내 말이다. 가자. 어, 이건 뭐지? 우와. 와, 근데 신기하다, 이거. 여러분들 이거 멀티되면 개쩔 것 같은데? 우와.
예, 멀티 되면은 이거 레고 세상에서 이렇게 해서 서로 싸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재밌겠다, 이거. 막, 싸워, 막 왕국 같은 거 만들고. 뭐, 이거 뭐해? 땅이 부서져 있는데, 아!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안 올라가죠? 말아, 너 그거밖에 안 되니? 가자, 가자, 가자. 저 안으로 들어가. 안 들어가지네? 뭐지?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가? 뭐예요, 저거? 아줌마! 아줌마! 안 멈추면 쏜다! 안 멈추면 쏜다! 한 발 쏴야 꼭 말을 듣지. 뭐야? 저기요? 저기 뭐하는 사람이세요? 원, 원신인가? 저기요! 가만히 있으라고 좀! 안녕하세요. 아! 아! 그만 때려! 아! 아, 원신이네? 뭐, 타잔? 때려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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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아, 자, 잠깐만. 자, 씨. 어, 잠깐만. 아! 아, 야, 진짜 죽어, 진짜 죽어! 진짜 죽어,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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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씨. 잡았다. 어, 어. 위험한 순간이었구만. 어쩔 수 없었네. 타잔인가? 야, 타잔 같은 것도 있네. 근데 여러분, 용가리는 코빼기도 볼 수 없는데? 용가리 보고 싶어. 이거 맵 어떻게 보냐, 이거 map. Map. Wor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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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ld. 아, 용가리 보고 싶은데. 용가리. 아, 용가리 보고 싶은데. 이거 뭐죠? 어, 하늘에서 떨어진다! 아, 그냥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어, 용가리 보고 싶은데. 용가리야! 오케이, 너로 정했다. 말아. 아, 나 잠깐만. 이거 그냥 로봇 소환해서 타도 되잖아. 로버트. 잠깐만, 로버트. 오케이. 어딨냐? 로버트, 로버트! 야, 헬리콥터! 야, 헬리콥터! 야, 이천오백 원 결제했어! 화산 있는 곳으로 가야 돼요? 이거 화산 지형이 없지 않아요, 여러분들? 화산 지형이 없는 것 같은데? 로버트야! 뭐지? 나 이거 샀는데? 가자. 슉슉슉슉. 어! 야, 아까 그 타자 또 만났어! 타자, 우와, 나무 올라가는 거 봐봐. 뭐야, 남자였어? 방금 소리가 남자인데? 저기요, 남자예요? 저기요! 남잔가 본데? 저거 남자인 것 같은데? 에이. 가자. 남자였네, 이씨! 저 남자였네, 예. 말 탄 상태에서는 공격이 안 되는데? 어. 말 탄 상태에서는 공격이 안 돼요. 아, 이렇게 용암 지역은 발견을 못하는 건가?
와, 근데 저, 되게, 뭐야? 사람이다! 얘네가, 그냥 여러분들, 얘네가 그냥 나쁜 놈. 제가 쳐다보기만 하면 때릴라 한다? 안 때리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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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는 거 같은데? 탁! 미동도 안 하네. 가자. 여자 맞아요. 남자는 따로 있어요. 아, 그래요? 왕님! 내가 왕이야! 뭘 인사해요! 내가 왕이야, 이 자식아! 네가 왕인 줄 알아. 이씨. 내가 왕이야! 네가 있으면 이 세계에 혼란이었다. 내가 왕이다! 짠! 내가 왕이야! 거기서! 야, 저 자식 뭐야? 야! <laughs> 야, 내가 왕이야! 야! 야! 야, 내가 왕이야! 야! 탁! 안 맞네? 내가 왕이야! 도망가지 마! 짠! 이씨. 짠! 이 자식아, 내가 왕이야! <laughs> 헬리콥터 다시 소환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헬리콥터. 헬리콥터보다 이 비행기가 더 빨라. 안 나오는데? 안 나오잖아, 봐봐. 여러분들 안 나와요, 헬리콥터가. 어. 아, 이게 비행기를 소환했는데 비행기가 안 나와. 뭐지? 한 번 더 눌러야 된다고요? 한 번 더. 눌렀어. 눌렀는데? 안 나와. 다시 터치해도 안 나오는데? 네, 물타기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내가 구라치지 말랬지? 아무것도 없네요. 뭐지? 나나나나. 이 레고월드 속에서 뭐하고 살아남는 걸까? 그냥, 그냥 이렇게 하는 건가? 눌러서 밖으로 끌어내라고? 잠깐만요. 보자. 물. 비행기. 어, 뭐야? 아, 이게 오른쪽 누르면 나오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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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뭐야? <laughs> 야, 갑자기, 갑자기 왜 이렇게 나와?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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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오른쪽을 눌러야 되네요. 예, 같은 곳을 누르는 게 아니라, 예. 보자. 어! 야, 이거 왜 이래? 아, 미쳤어, 봐. 야, 이거, 아, 나와봐! 아, 짜! 뭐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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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ughs> 야, 겁나 많아. 야, 보자. 자, 일단, 와! 뭐야, 이거 점프도 돼? 내 방금 잘못 본 건가? 야, 방금 잘못, 여러분, 방금 비행기 점프하지 않았어요? 비행기 방금 점프했는데? 비행기, 비행기 방금 점프했는데? 파인 포레스트? 새로운 지형이다. 앞으로 나가봐. 아, 이 나무에 걸렸구나. 뭐, 딱히 뭐, 그렇게 막 엄청난 건 없는데, 일단 여긴. 자, 일단 용가리나 아주 거대한 것들 한번 보고 싶은데. 보자. 보자. 가보자.
내리! 됐어, 됐어. 딱 요쯤이야. 딱 요쯤 뭔가 딱! 없네? 뭐지? 야, 야, 저기 이상한 거 있다. 뭐야, 이거? 아니지. 저 마법사 같은 거 있는데? 잠깐만요, 여러분. 마법사 있어요. 마법사 조심. 마법사인 거 같은데? 야, 마법사도 있어. 마법사야! 안녕! 마법사야, 안녕. 뭘 봐, 이씨! 뭘 봐! 뭘 봐! Dragon wizard? 와! 자, dragon wizard 캐릭터 획득. 야, dragon wizard가 있다는 건 dragon이 있다는 소린 것 같은데? 야, dragon이 있다는 건 dragon이, dragon wizard가 있다는 건 dragon이 있다는 소리 아니야? 용마법사인데? 용이 주변에 있다는 거 아니야? 뭐야, 저거? 아닌데? 우와, 저거 뭐야? 야, 이상한, 이상한 원시부족 있다. 원시인들 집인가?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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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지 마, 좀! Caveman? Caveman? 우와. 아니, 주변에 원시인도 있네? 혹시 용가리 본 적 있니, 원숭아? 용가리 본 적 있어? 잠깐만, 이거 원숭이 타지나? 어, 미안. 어, 미안. 일부러 때린 거 아니야. 일부러 때린 거 아니야. 일부러 때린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일부러 때린 거 아니야. 이거 E 말고 F도 타진 줄 알았어. 아, 제발! 제발! 오면 너 죽어! 오면 죽어! 마법사 써보라고. 마법사 캐릭터 change. Wizard. 우와. 파이어! 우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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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 와! 우와! 우와! 야, 마법사 개쩐다. 이게 캐릭터들마다 느낌 개쩌네. 아, 근데 천육백 원 있는데? 야, 천육백 원밖에 안 남았어.